김두수 대표님 말씀 듣다 보니까 요즘에 송년회 시즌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도 이런저런 뭐 분들 많이 이제 뵙고 하면은 이제 두 가지 말씀 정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매번 총선 때마다 사실 사십 퍼센트가 초선 위원입니다. 물갈이를 하는 거죠. 인적 쇄신을 통해서 각 당의 이미지를 이제, 이제 갈아치우거나 좀 개선하는 효과를 노리는 것인데, 그렇다고 해서 당이 변하느냐에 대해서 어, 걱정과 우려와 뭐 이런 비판들 하시고, 또 하나 지금 민주당이 어, 그 수도권에 대해서 뭐 그 뭐 김어준의 꽃 거기서 여론조사한 걸 보면 그 수도권을 놓고 봤을 때 강남 삼 구 빼고는 민주당이 아슬아슬한 표차로 다 어쨌거나 다 이긴다라는 그런 여론조사들 결과도 있었는데요. 어, 지난 총선에서 민주당이 백팔십 석 가까이 가져갔지만 그러면 그 석 자체는 대승을 했지만 그 후로 어, 민주진보 진영이 대승한 것은 무엇이냐. 이념적으로, 정책적으로, 민생적으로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도 어, 윤석열 정부가 잘 못하기 때문에 만약에 야당이 또 승리를 한다면 그것이 국민에게 과연 어떠한 도움이 되는 것이냐라는 점에 대해서 많이 송년회 때마다 그게 뭐 술안주로 많이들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부분이 지금 신당운동을 하는 분들이 지금은 미미해 보이고 또 이준석 전 대표에 대해서 뭐 저 사람이 좋은 정치인이 되겠느냐 아니냐 개인적인 호불호를 가지고 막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저는 그거보다 좀 더 큰 그림으로 보면 지금 내부 분화 과정이라는 것이 보수에서 분열을 통해서 새로운 신당 움직임이 생각보다 세력이 커질 것이고 이 상황에서는 이준석 전 대표 같은 사람이 한동훈과 손을 잡을 수 있다, 아니다, 윤석열 대통령만 빠지면 어쨌든 큰 빅텐트 안에서 들어갈 수 있다.
음.
이것이 과연 하늘에서 준 기회라고 한다면 그게 본인이 국회의원 되는 그게 최선일 것이냐, 아니면 이런 정도로 한동훈으로 내세워서 결국 아까 윤동훈이라는 얘기를 했지만 그런 방식으로 갈 때 이것을 정치개혁의 일종의 출발점으로 놓고 어떻게 본인 중심의 빅텐트, 국힘이 아니라 바깥에서 새로운 보수 정치를 할 수 있는 세력을 끌어모으고 거기에서 한번 정말 일합을 겨루는 이런 방식으로 갈 것이냐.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 상황에서 이런 상황들을 주도할 수 있는 사람은 이준석이 아니겠느냐, 신인규 변호사 같은 사람이 아니겠느냐, 이언주 전 의원 같은 사람이 아니겠느냐. 왜냐하면 개인에 대한 호불호의 문제가 아니라 어쨌든 기회가 왔다. 김종인 위원장 같은 분이 예전에 했던 이야기 별의 순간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이게 왔으면 오히려 이런 것들을 키워서 새로운 정치판을 뒤집어 엎는 그런 좀 역할을 할 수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제가 지금 가는 이 신당의 역사적 의미에 대해서는 저는 이 양당의 기득권 구조, 적대적 공생관계라고 하고 상대가 못하니까 항상 그 많은 그러니까 실력보다 과한 걸 얻고 있거든요. 이게 바로 불공정이고 우리 사회를 가로막는 기득권인 겁니다. 이것은 여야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한국 사회가 좀 총체적으로 봐야 할 부분이라 보고요. 저는 명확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보수 정권에서 어쨌든 윤석열 대통령 탄생까지는 기원했지만 그 이후의 과정 속에서는 계속 대척적으로 비판하는 위치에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비판의 수위를 계속 올려올 수밖에 없었는데 지금에 와서 보면 한동훈 장관으로 상징되는 윤석열 정권은 완전히 심판을 해야 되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명확하게 국민 앞에 입장을 밝혀야 되는 거고요. 또 하나는 그렇다고 해서 반윤 텐트를 쳐가지고 반윤에 들어가서 제가 한 자리 해보겠다? 이건 또 하나의 떴다방이거든요. 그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좌우로 보나 굉장히 어려운 또 공간 속에 처해 있는 것도 제 현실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왜 지켜야 되냐면은 제가 진영은 다르지만 존경하는 대통령 중에 한 분이 노무현 대통령입니다. 근데 노무현 대통령이 재선까지 지내고도 부산에 또 내려가가지고 공토연설을 하는데 그 공토연설 가면은 사람이 없죠. 캠프 소속 사람들만 있고 말이 막혀서 말이 안 나온다고 하시는데 제가 요즘에 지나가다 보면 저도 뭐 모임하거나 뭘 하면 저희도 거의 공토 수준이거든요.
음.
그래서 참 이게 어려운데 그래도 소신을 지키고 뚜벅뚜벅 가다 보면은 전 우리 사회가 조금은 바뀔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 근데 전 지금은 대한민국을 이 지경으로 만들었으니까 누구에게 책임 묻고 뭐 이렇게 할 상황이라기보다는 조금 더 한 차원 위에서 좀 다른 국면이 열려야 된다. 전 거기에 대해서 국민들께서 조금 힘을 모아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은 좀 있습니다.
음.
네.
공토 보고 연설하셨으니까 잘 되실 겁니다.
근데
<laughs>
<laughs>
굉장히 쓸쓸합니다.
근데 그 반윤 빅텐트를 지향하는 저로서는 우리 신인규 변호사님 같은 분들하고 연대를 해야 되는데, 네, 이 깊은 고뇌가 이해가 되기 때문에 차마 같이 하자는 말을 함부로 못하겠더라고요. 왜냐하면 어쨌든 현실적으로 민주당의 문제와 국민의힘의 문제, 특히 국민의힘과 윤석열 정권은 이번에 심판 퇴출시켜야 되고, 민주당도 정말 가까이 지키면 대오각성해야 됩니다. 거의 저는 해체 수준의 대혁신해야 되거든요. 정말 민주, 민생, 평화에 앞장서는 사람들로, 근데 거기에다가 유능함하고 실력까지 있는 사람들로 싹 바꿔야 됩니다. 조직이든 개인이든. 그러니까 신인규 변호사님이 반윤 빅텐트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더라도 안 오시는 거죠. 어쨌든 뭐 충분히 이해가 되고요. 저는 이 우리 국민들께서 지금 이제 총선 앞두고 두 가지 길이 있는데요. 하나는 저희는 어 제가 뉴스공장에 들었습니다. 김어준 총수가 총선 때 그래서 심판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제가 이제 민생상황실이라는 프로그램을 하는데 어 민생, 교육, 보건의료, 그다음에 환경. 정말 날마다 일주일에 한 번씩 모이는데 그 일주일 사이에 날마다 나쁜 정책이 대한민국과 국민들의 삶을 파괴하는 정책이 보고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김어준 총수가 총선 때 심판해야 된다는 얘기는 아니다. 총선 전에 끌어내릴 수 있으면 끌어내려야 된다. 이 길이 하나 있습니다. 근데 생각처럼 이천십육 년 촛불 혁명처럼 많은 분들이 모여들진 않으세요. 그 이유가 아유 그때 그렇게 해서 민주당한테 힘 실어줬는데 제대로 안 됐다라는 불신과 어, 비판이 굉장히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충분히 제가 이해가 되고 너무 마음 아프지만, 그다음에 또 하나 당장 끌어내리고 싶지만 너무 지금 먹고 사는 것도 힘들고 또 대규모 육 개월 동안에 그 대규모 사회변동을 시도하는 것도 어, 굉장히 고통스러워서 총선 때 심판하겠다고 기다리는 민심도 상당히 있는 걸 확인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마지막으로 민주당이 정말 이천십육 년도에 그렇게 많은 국민들이 힘을 실어줬는데 제대로 안 됐잖아요. 처참한 지금 결과 왔잖아요. 그래서 대혁신해라 민주당. 지금 혁신 경쟁에서는 국민의힘한테 밀렸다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있지만 인요한, 막 한동훈, 이준석 앞서서 막 거기 날마다 뭔가 요란하게 뭔가 토론이 이루어지잖아요. 민주당은 지금 당내 혁신에서 뉴스도 안 나오고요. 제가 최근에 듣는 정보에 하면 현역 의원들이 카르텔을 형성해가지고 자기한테 위협되는 신인들 음해하고 떨어뜨리는데 그냥 올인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와, 그럼 누가 민주당 찍어줄까요? 저는 이런 걱정이 드네요.
네, 이제 마무리 발언들 쭉 하고 계신데요. 김두수 대표님 마지막으로 말씀해 주시죠.
일단 지금 상황에서 그 민주당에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안진걸 소장이 이야기했듯이 당시에 이천십육 년 십칠 년에 촛불 혁명을 통해서 정권을 바꾸고 그리고 그렇게 했던 시민사회 야당에 다 뜻을 모아서 우리 사회가 좀 다양화되는 다당제적 요소에 그걸 갖추기 위해서 연, 준연동형 선거제도에 어렵게 어렵게 통과를 시켰습니다. 그런데 민주당이 지금 이것을 국민의힘이 원하는 병립형으로 바꾸려고 해요. 이거는 뭐냐면 지금까지 있었던 이 상황을 다 엎어버리고 새로운 뭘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마치 그러니까 그 국민의힘을 심판하는 이 선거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걸 마치 양당 기득권이 야합하는, 그래서 양당을 심판해버리고 제삼의 정당이 떠오르게 만드는, 즉 진보와 보수 사이의 중도라고 하는 영역에 어떤 세력이 생겨버릴 수 있는 이런 상황을 민주당 스스로 만들고 있고, 그런 것에 대해서 지금 계속 계속 내부 뭐 결정을 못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당 대표뿐만 아니라 그런 생각을, 즉 민주당이 한 석이라도 더 많아, 많이 얻어야 뭐 탄핵을 한다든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나오는 무리한 판단이거든요. 전체 힘을 모아야 되고 시민사회와 전체적으로 윤석열을 반대하는 내부에, 즉 보수 내부에서도 혁신하는 또 중도개혁, 중도 보수의 이런 세력을 다 모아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그 점에 대해서 양당제적으로 회귀하는 병립형은 거두들여야 된다. 빨리 거두들여야 된다. 우리가 그렇게 아끼고 사랑하는 이탄희 의원까지도 직을 걸고 하듯이 이런 문제까지 민주당이 스스로 나아간 거는 좀 반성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빨리라도 국민의힘이 하자는 대로 하면 안 된다. 이걸 말씀드립니다.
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어, 전계완 스픽스 대표, 신인규 민심동행 창조위원장, 그리고 안진걸 민생경제연구소 소장, 김두수 시대정신연구소 대표님 모시고 말씀 나눠봤습니다. 정치본색 월요일에는요, 최경영 기자가 찾아뵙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어, 즐거운 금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